오늘도 암호화폐 관련된 소식들 한데 모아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는 크립토마토입니다. 자, 비트코인 한 계단 한 계단씩 올라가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얼마 전에는 7,500불, 그 후에는 7,600불, 그리고 지금은 7,760불에서 거래가 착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비트코인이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소식들 또 바로 한번 뛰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오늘 S&P 지수 같은 경우는 상승한 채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직까지는 비트코인과 미국 증시 함께 같은 길을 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연 어디까지 지속적으로 상승하게 될지, 그리고 언제까지 같이 이렇게 커플링이 돼가지고 움직이게 될지 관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는 국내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한국의 금융투자자 보호재단이 작년 11월에 수도권과 신도시 6대 광역시에 거주하는 남녀 2,530명을 대상으로 이 암호화폐 투자에 관련된 설문조사를 실시했었다라고 합니다. 이 중에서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대답한 응답자가 7.6%, 작년에 비했을 때 이제 거의 차이가 없었다라고 하는데요. 다만 이제 투자 금액은 조금 더 늘었습니다. 평균 투자 금액을 봤더니 871만원, 그 전해 같은 경우는 693만원이었기 때문에 약 178만원가량 늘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안타깝게도 63.4%는 손실을 받고요. 수익을 냈다라고 대답한 응답자는 13.8%에 불과했다라고 합니다. 자, 암호화폐 시장에서 돈 먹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었는데요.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투자 경험이 없는 이들에게 향후 투자 가능성을 묻자 70% 정도가 이제 암호화폐는 투자할 생각이 없다라는 답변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암호화폐가 부정적으로 인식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겠죠. 자, 물론 이렇게 손해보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꺼려하는 이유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보다는 이제 비트코인은 사기다라는 인식이 강해서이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카카오톡 디지털 자산 지갑인 클립, 다가오는 6월 달에 공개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제 한 달하고 조금 더 넘게 남았는데, 부디 암호화폐에 대해서 사람들이 인식을 새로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라보고요. 그 다음에는 이오스의 소셜미디어 플랫폼 보이스는 내년 1분기에 정식으로 출시하게 될 것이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과연 이오스가 페이스북의 아성에 도전할 수 있게 될지 그런 부분들도 기대를 가지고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는 최근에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에이다에 관련된 소식, 이 쉘리 mainnet 베타 버전이 첫 번째 블록을 생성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해당 블록이 테스트 버전이 될지 제네시스 블록이 될지는 아직까지 확정은 되지 않은 상태라고 하는데요. 이 mainnet 베타 버전이 이제 성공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mainnet 출시 날짜도 정해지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에이다 mainnet 출시한다 뭐 이런 발표가 나오게 되면은 가격 상승에도 엄청나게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기대를 가지고 또 지켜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는 최근에 바이낸스가 그들만의 smart contract를 위한 스마트 체인을 만들겠다는 발표를 했었는데, 일각에서는 이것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현존하는 프로젝트의 사양을 재활용한 수준이다. 스마트 체인은 이미 넘치는 시장인데 여기에 바이낸스가 똑같은 것을 하나 더 추가한 것 뿐이다라는 그런 비판적인 시각과 의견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를 바이낸스 입장에서 바라보게 된다라면은 이 스마트 체인을 통해 가지고 BNB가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영역이 더 넓어지기 때문에 BNB에게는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근에 강세를 보여주고 있었으나 아직까지 200불 위를 뚫지 못하고 있는 이더리움에 관련된 소식이 있습니다. 이 많은 분석가들이 이더리움에 이 몇 년 동안 이어져 온 추세선, 지금 현재는 200불대에 위치를 하고 있는 추세선을 결국 뚫지 못하고 여기서 거절당해서 하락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 추세선을 지금 현재 확인을 해보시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도전을 했었으나 뚫지 못하고 떨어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분석가들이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다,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사실 200불을 뚫느냐 뚫지 못하느냐는 비트코인에 달려있기도 합니다. 비트코인이 힘을 내서 올라가 주게 된다라면 200불을 뚫고 이제 이더리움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을 텐데요. 일단 200불 뚫고 안착하게 된다? 그러면 250불대까지도 가볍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제가 봤을 때도 이더리움이 이제 조만간에 크게 상승을 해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는 올해 채굴된 이더리움의 총 50%의 물량을 사들였다라고 하네요. 재작년쯤이었나요? 작년쯤이었나요? 그레이스케일에서 갑자기 이더리움 클래식을 몽땅몽땅 사들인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에 이더리움 클래식에 정말 엄청난 펌핑이 왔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많은 기관 자금들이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 쪽으로, 이더리움 펀드 쪽으로 그레이스케일을 통해 가지고 흘러 들어갔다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더리움의 엄청난 펌핑이 준비 중에 있는 것은 아닌가. 특히 이더리움 2.0을 재료로 삼아가지고 크게 한바탕 올려칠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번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트론에 관련된 소식도 있는데요. 트론이 공식 발표를 했는데 이제 특정 국가에서 삼성 스마트폰 이용자는 대체 앱스토어에서 트론 기반의 DApp을 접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하네요. 이 삼성이 택한 블록체인 트론, 이 많은 트론 지지자분들은 기뻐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트론의 저스틴 선과 관련된 소식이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 저스틴 선이 좀 강하게 이 스팀 블록체인을 장악하려다가 매수를 하려다가 크게 이제 불화가 일어났었던 적이 몇 달 전에 있었는데요. 그래서 스팀 커뮤니티는 우리는 저스틴 선에 반대한다라면서 스팀의 하드포크를 진행하면서 이 하이브 블록체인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웬일? 이 많은 사람들이 하이브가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었으나 여러 메이저 거래소에 예를 들어 후오비라든지 바이낸스에 상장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최근에 하이브 같은 경우는 가격이 600%나 상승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합니다. 엄청난 상승을 기록을 해줬는데요.
제때 잘 들어간 사람들은 이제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을 텐데 이런 하이브의 성공이 저스틴 선의 심기를 건드리지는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작년부터 체인링크와 함께 각광을 받고 있는 이 무시무시한 알트코인 테조스 같은 경우는 지금 유통되고 있는 물량의 무려 93%가 staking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팍팍 오르는 것도 전혀 이상하진 않죠. 이 어마어마한 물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떤 한 분석가는 테조스가 앞으로 이런 모습을 그리면서 움직이게 되지 않을까, 상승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는 모습도 있어가지고 이 차트 공유도 한번 해봅니다. 과연 테조스 어디까지 올라가게 될 수 있을까요? 자, 그리고 이어서 알트코인 네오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는 것은 사토시 차트인데 지금 조만간에 상승하게 될 수도 있다, 좋은 기미가 보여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 근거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 모든 알트코인들에게 적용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200일 지속 이동 평균선을 이 알트코인이 사토시 차트상에서 넘어가게 된다, 그 위에서 안착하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엄청난 상승이 오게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으로 이어서는 비트코인에 관련된 이야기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룸버그 인텔리전스의 선임 상품 투자 전략가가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뒤숭숭한 한 해 비트코인이 안정적이고 성숙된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인정받고 있다. 금과 함께 지속적으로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을 남겼는데요. 이어서 펠라렉스 디지털 CEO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금 시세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면은, 그리고 그 이유들, 예를 들어서 내구성, 휴대성, 식별성, 희소성을 그들이 이해할 수 있다라면은 비트코인 전망을 안 좋게 볼 수가 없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금이 가지고 있는 모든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더 우수하기 때문이다. 비트코인이 짱이야 라고 이렇게 외친 것인데요. 피터 시프가 들으면은 눈깔이 돌아갈 만한 그런 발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론 금과 비트코인 비슷하긴 하지만 차이는 분명히 있죠. 금 같은 경우는 실물이기 때문에 실제로 여러 가지로 사용이 될 수도 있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전기가 나가버리면은 사용이 불가한데 금은 계속해서 사용될 수가 있겠죠. 그 반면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 개의 단위로 쪼개가지고 거래를 하는데 용이하게 사용하게 될 수도 있고, 함부로 훔치거나 빼앗길 수 있는 염려가 적다라는 거, 훨씬 더 적다라는 것은 비트코인이 가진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디지털 금, 실물 금 둘 다 좋기 때문에 둘 다 가지고 있는 것이 장땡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속적인 비트코인의 인기, 최근에는 0.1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지갑수가 300만 개를 돌파했다라고 저도 얼마 전에 전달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전세계 유명 거래소에 순유입되는 비트코인 양도 많이 줄었다라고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장투할 목적으로 거래소가 아닌 다른 개인 지갑이라든지 다른 곳에 보관을 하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여러 차례 분석이 나온 적이 있었죠. 그래서 저희가 앞서서 봤었던 테조스 소식 중에 물량의 93%가 staking이 되어 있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왔었는데, 비트코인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이제 소량이지만은 사가지고 0.1비트를 사가지고 다들 꾹 잡고 있다. 그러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제 의견을 한번 여러분들께 전달해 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열광하고 비트코인을 찾는 이유는 무엇인가? 마티 그린스팬, 이토로의 전 수석 분석가이자 퀀텀 이코노믹스의 창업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반감기 도래 후 비트코인의 연간 인플레이션율은 기존 3.65%에서 1.8%까지 감소하게 될 것이다. 이는 전 세계 인플레이션 평균의 절반에 가깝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람들이 추가적인 공황에 대응하기 위해서 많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 시장에 몰리기 시작을 했고, 더군다나 최근 비트코인 급락에도 불구하고 반감기 등 비트코인의 상승을 전망하는 투자자들이 늘어나고 있다. 비트코인은 지난 10년간 최고의 수익률을 기록한 투자 자산이며 앞으로 비트코인이 더욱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이유가 없다. 자, 실제로 몇 개월 전에 나왔었던 데이터 분석 결과에 의하면은 비트코인을 4년 이상 홀딩하면은 무조건 플러스가 된다라고 하죠. 비트코인이라는 녀석이 변동성이 워낙 심해서 그렇지 장기적으로 봤을 때 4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언제나 그 4년 전보다는 올라간 위치에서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런 점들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피터 브랜트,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상품 분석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암호화폐 분석도 많이 남기죠. 근데 암호화폐 분석 남길 때마다 욕을 바가지로 얻어먹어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더 이상 비트코인의 가격 예측과 관련된 트윗을 게시하지 않을 것이다. 암호화폐 커뮤니티는 무례함과 트롤들, 이 악플러들로 가득 찼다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자, 근데 피터 브란트 같은 경우도 의견을 너무 드라마틱하게 바꾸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화를 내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 제 생각에는 말은 이렇게 해도 나중에는 관련된 차트를 다시 올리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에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XRP 차트 분석을 했다가 사람들이 욕을 워낙 많이 하니까 다시는 XRP 관련된 차트 분석 올리지 않겠다라고 해놓고 한 달 후에 올리더라고요. 자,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는데 악플은 웬만하면은 달지 않는 것이 좋겠죠. 자, 다음으로 얼마 전까지, 이제 어제까지만 해도 극단적 공포에 있었던 암호화폐 시장의 심리 상태가 이제 극단적 공포를 탈출하면서 공포 단계에 진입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점점 사람들이 이거 혹시 비트코인 올라가는 거 아니야? 라면서 기대를 하기 시작했다라고 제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과연 비트코인 시세는 어떤 식으로 영향을 끼치게 될지 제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 비트코인 가격 전망을 다시 한번 또 읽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비티씨의 아유시 진달 분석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비트코인이 7,600달러 이상의 지지를 받을 수 있다면 8,000달러에 도전을 하게 될 수 있을 것이다.
그 후에는 8,800에서 9,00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 자, 그 다음에는 암호화폐 미디어 라이브 비트코인 뉴스에 따르면은 최근 글로벌 경제와 투자 자산군이 불확실성에 휩싸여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새로운 기록, 이 전고점 2만 불을 뚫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코인코너라는 암호화폐 거래소의 공동 창립자도 이야기하기를 앞으로 몇 개월 동안 마찬가지로 예상치 못한 글로벌 위기와 여러 이슈들 때문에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뚫을 수 있을 것, 다 함께 모여서 가지아를 강하게 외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보수적이고 낮은 가격 분석으로 유명한 톤베이스조차 이제 두 달 안에 향후 8,500달러에서 9,000달러까지 상승하게 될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을 남겼다라고 하는데요. 그가 봤을 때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급락하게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급락했을 때 5,000달러 아래로는 안 갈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다라고 하네요. 자, 그런데 여기 대해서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반감기 때 사람들이 오히려 실망하는 결과가 나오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디지털 자산 전문 금융 서비스 기업 JS캐피탈의 공동 창립자, 그는 이번 반감기가 비트코인 가격 하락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라고 예측을 하면서 이미 모든 사람들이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이미 가격에 반영이 된 상태다. 현 시점에서는 사실상 모든 채굴업자들도 이미 사업 모델을 조정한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의견을 남겼고요. 또 다른 암호화폐 거래소 인터닥스의 창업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과거 두 번 있었던 반감기 때와는 다르게 지금 같은 경우는 파생 상품이 너무나 많이 생겨버려가지고 다른 결과가 나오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디지털 자산 및 외환 솔루션 기업 제로캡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현재 경제 상황 등으로 봤을 때 정확한 예측은 어렵다. 그렇지만은 반감기를 거치면서 극심한 가격 변동성이 예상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는 반감기 때 어떤 일이 있었나를 한번 같이 찾아봤었는데 이 반감기 후에 비트코인 가격이 30% 정도 크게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비트코인이 뭘 따라다니고 있죠? 예, 미국 증시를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변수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반감기 후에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지는 결국은 이 뚜껑을 까봐야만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S&P 500 같은 경우 이 비트코인과 가장 큰 상관관계를 보여주고 있다는 S&P 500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요. 자, 과연 어디까지 올라가게 될 수 있을 것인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비트코인은 추가적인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분석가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슬아슬하게 하락형 쐐기 혹은 descending triangle이라고 볼 수도 있는 그런 패턴이 보여지고 있는데, 일단은 뚫고 올라와가지고 다시 한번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지받고 8,000불대까지 튀어 올라가게 될 수도 있다라는 예상을 한 분석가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꾸준히 비트코인의 상승을 맞췄었던 사토시 플리퍼 같은 경우는 일단 비트코인이 7,400불대까지 조정 한번 받을 것 같다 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자, 과연 이 비트코인이 미국 증시와 함께 쭉 상승을 해왔었는데 조정 한번 받게 될지 이제 내일을 또 기다려 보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좀 너무 길어졌기 때문에 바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저런 소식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고요. 도움이 좀 된 것 같다 싶으시면은 내가 시청료를 주겠어 라는 의미에서 광고 영상 한 편만이라도 마지막까지, 그리고 광고주 방문을 촥촥촥 클릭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힘이 모여가지고 이 채널이 유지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점심밥 맛있는 거 드시길 바라면서 안녕히 계십시오.